안녕하세요. 손사탕이에요. 네, 오늘은 이 수형에서 나올 수 있는 수어 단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수형은 새끼손가락형이라고 할게요. 새끼손가락형. 네, 이걸로 한번 어떤 단어들이 나올 수 있는지 찾아볼 건데요. 어, 여기서는 많은 단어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시간은 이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. 네, 이 분 동안 찾아보세요. 네, 다 적으셨어요? 네, 많지는 않죠. 많지는 않죠. 저도 좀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자, 우선 영어 알파벳. 이거 뭐예요? J, J. 그쵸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J 일 수 있겠죠. J. 또 뭐 있을까요? 제일 먼저 떠올렸던 거. 여자, 여자. 그쵸? 여자, 여자. 양손으로 하는 게 기본형이고요. 이렇게도 많이 사용합니다. 여자. 또 보통 여자랑 관련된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언니, 그쵸? 내가 여자라면 언니, 내가 남자라면 누나, 그쵸? 누나, 누나. 이렇게 밑으로 내린 동작은 여동생, 여동생. 이건 남녀 관계없이 여동생, 여동생. 그리고 또 뭐 있어요? 딸, 딸. 그쵸? 여자랑 관련된 거. 딸, 딸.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? 입에서, 입 주변에서. 짜다, 짜다. 그쵸? 이쪽에서 짜다. 표현할 수 있겠죠? 턱에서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다, 괜찮다. 또 뭐 있을까요? 뭐예요? 벌레, 벌레, 벌레 또는 바이러스 나타낼 때도 이렇게 사용을 하죠. 벌레, 벌레. 네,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찾았어요. 제가 또 이제 빼놓은 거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네, 뒷부분에 복습하고 갈게요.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